홍소가 밀치기, 청소가 물치기.
난 힘 빠지겠다.
만나는 것도 또 희한하게 만나네요. 코가 찢어질 정도로 잡아당겨 돌렸죠. 청소 용금, 홍소 황룡의 밀치기냐, 청소 용금의 물치기냐. 6살 동갑내기,
메타몽에 메타몽.
6살이면은 세상 천지 무서울 것 없는 나이죠. 단지 조금 부족한 것은 노련미가 없다는 거죠. 밀어붙이는 황룡, 자기만 믿고 밀어붙이는 양측 삼소 청소 용금. 시작하는 게 쉽게 끝나지는 않을 듯합니다. 방어와 공격의 싸움인데요. 결과는 방패가 뚫릴 것인지 창이 부러질 것인지, 방패와 창의 싸움. 홍소 황룡의 방어력이냐 청소 용금의 공격력이냐인데요. 홍소 황룡의 지구력 다 이 정턱이 나있지요. 무승부까지도 기록하는 소입니다. 다만 청소 용금 초반 승부를 노리는데요. 홍소 황룡이 말려들까요?
흔히들 매에는 장사 없다는 거죠. 자, 맞으면은 정통으로 맞으면은 돌아설 수밖에 없습니다. 홍소 황룡 거리를 주면은 얻어맞겠죠. 완전히 밀착을 시켜야 되고요. 밀어붙이는 청소 용금 31m 원형 경기장 중앙에서 균형을 잡고 있습니다.
와, 아마코는 안 가네.
자, 황룡이 밀어붙입니다. 황룡이 밀어붙이고
오, 고고고고고고고! 어이구!
배치기로 맞서고 있는 청소 용금. 홍소 황룡, 경북 청송의 황정경실소고요. 하대성 조교사가 맡고 있습니다. 청소 용금, 경남 김해의 진승우실소입니다. 최진호 조교사가 맡았습니다. 밀어붙이는 주거리 막거리 황룡. 자, 4분을 지났고요. 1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황룡의 방어냐, 용금의 공격이냐, 방패와 창의 싸움. 밀고 나오는 황룡 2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여기서 용금이 밀리면 곤란합니다. 홍소 황룡이 조금씩 조금씩 밀어내고 있습니다.
아,
밀어붙이는 황룡.
아이고.
자, 청소 용금 돌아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계속 밀림을 당하고 있는 용금. 용금의 반격.
우여곡절 끝에 중앙으로 밀어봅니다만은 다시 밀려나오는 용금. 자, 홍소 황룡 엄청나게 밀어봤는데요. 청소 용금이 잘 받아냈습니다. 끈질긴 지구력, 정정당당한 승부, 멋진 청도 소싸움 경기. 자, 고객 여러분, 양쪽 싸움소협회 박수 한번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황룡 밀어붙이는 황룡, 반격을 시도하는 용금. 자, 엄청납니다. 6살 동갑내기 800kg까지의 손으로 월종 체급.
이야.
끊어질 듯 끊어질 듯 잘 이어가고 있습니다. 청소 용금의 반격. 청소 용금이 기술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고요.
황룡이도 숨찼다. 허허.
시기는 펀치를 날려야 되는데요. 홍소 황룡이 밀착 공격을 펴붙기 때문에 용금의 주특기를 살리지 못하고 있죠. 자, 시계 방향으로 돌아보는 용금. 계속 돌아보고 있는 용금.
용금이 불안하다.
근데 저러다 코치로 온다.
컨디션이 좋으시네.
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컨디션이 좋으셔, 용금씨.
걸려들었나요? 왼쪽 불걸로 밀어보는 황룡.
우와.
응? 진짜 컨디션이 좋네.
그니까.
자, 여기서 계속 밀어붙입니다. 황룡. 밀어붙여 황룡 여기서. 이렇게 경기가 바뀌었습니다. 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와, 근데 용금이 컨디션 좋네.
와. 숨 안 차.
정보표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좀만 더 버텨도 되는데. 하겠구만.
확정전까지는 두 분을 리뷰가 꺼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잘하는데. 아유.
우경기 복성식 목성식
황룡이가 오히려 숨 더 찼어.
10경기 합격 배당 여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힘들었어.
잠시 후에 찾아뵙겠습니다.